세상의 모든 것을 리뷰하는 해용. 안녕하세요, 해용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레이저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지금 메인 키보드로 헌츠맨 엘리트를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서 사이즈가 60% 작아진 레이저 최초의 미니 키보드가 출시를 했습니다. 제품명은 바로 Razer Huntsman Mini입니다. 아까 인트로에서도 볼 수 있듯이 레이저에서 아주 특별하게 저의 이름을 각인해줘서 선물을 보내줬습니다. 사실 이건 다 구독자분들 덕분에 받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항상 감사합니다. 암튼 오늘은 그래서 레이저에서 최초로 미니 키보드를 출시한 만큼 어떤 특징들이 있고 다른 키보드와 사이즈 차이, 그리고 키감, 이런 60% 사이즈의 키보드는 어떤 분들에게 필요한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요즘 레이저가 미니 사이즈에 완전 빠진 것 같아요. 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해용. 자, 일단 디자인부터 보면 헌츠맨 미니의 경우에는 두 가지 컬러로 출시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색상 자체는 머큐리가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서 아마 머큐리를 많이 구매할 것 같고, 제가 받은 제품은 블랙 버전입니다. 그리고 스위치는 퍼플 스위치, 리니어 스위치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왔는데, 리니어 스위치의 경우에는 이번에 2세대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소음이 1세대보다 더 줄었다고 합니다. 이건 제가 나중에 혹시 리뷰할 수 있으면 하고, 오늘 제가 가져온 제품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퍼플 스위치 모델입니다. 헌츠맨 엘리트도 현재 퍼플 스위치를 사용하고 있고요. 즉 광축 키보드이면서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청축과 비슷한 딸깍거리는 소리가 특징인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키 스트로크는 1.5mm, 키압은 45g이고요. 타건 소리는 이따 뒤에서 자세히 들려드리고 좀 더 외관 모습을 보겠습니다. 소재는 일단 상판만 알루미늄 상판으로 되어 있고 아래쪽은 플라스틱입니다. 그리고 확실히 가볍습니다. 물론 키보드는 가벼울수록 사실 그 특유의 통울림이 생길 수 있는데 미니 사이즈로 나온 만큼 무게도 경량을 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무게를 재보면 449g이 나왔는데 그냥 쉽게 헌츠맨 엘리트보다 대략 절반 정도 무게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담없이 들고 다닐 수 있을 정도? 그리고 기존 헌츠맨 엘리트는 ABS 키캡이 사용되었지만 헌츠맨 미니의 경우에는 이중사출 PBT 키캡입니다.
훨씬 더 좋은 키캡이 사용된 것이죠. 제가 이 두 개의 키보드 전부 키캡을 레이저 PBT 키캡으로 교체한 상태인데 이 PBT 키캡이 확실히 좋긴 좋습니다. 일단 지문이나 번들거림이 전혀 생기지 않고 그 매끄러운 표면보다는 살짝 텍스처 질감이 있어서 코팅 처리된 키캡보다는 미세하게 덜 미끄럽기도 하고요. 그래서 기본 베이스가 PBT 키캡이라서 만약 본인이 레이저 PBT 키캡을 가지고 있다면 이런 식으로 일부만 교체를 해도 이질감 없이 포인트를 줄 수 있겠죠. 후면에는 For Gamers, by Gamers 문구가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건 레이저의 슬로건 문구죠. 게이머를 위한 게이머. 참 멋진 말입니다. 그리고 4개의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와 2단 높이 조절 스탠드, 이쪽에는 USB-C 타입의 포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시킬 수 있는데 기존 블랙 위도우 스텔스에 비하면 양쪽에 이런 홈과 깊숙하게 들어가는 형태로 제작이 되어서 훨씬 더 단단하게 고정이 가능했습니다. 참고로 다른 USB-C 타입 케이블로도 사용 가능하고요. 이번에는 사이즈를 비교해볼까요? 이게 풀 배열 키보드고, 그리고 이건 tenkeyless 키보드, 그리고 이게 이번에 출시한 헌츠맨 미니 60% 작아진 사이즈입니다. 정말 미니 키보드답게 작긴 합니다. tenkeyless보다 더 작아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덕분에 휴대성은 더욱 강조되었지만 F1에서 F12까지 그리고 우측의 방향키를 포함해서 그 위의 키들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이 부분은 호불호가 분명히 갈릴 것 같아서 만약 본인이 이쪽에 있는 키들을 자주 사용한다면 꽤 불편한 키보드가 될 것 같고 거의 사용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FPS 게임의 경우에는 WASD 키가 방향키로 되기 때문에 일부 게임을 제외한다면 큰 무리는 없겠지만 꼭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사라진 키를 아예 사용 못하는 건 또 아닙니다. 키보드 키캡 측면을 자세히 보시면 그 사라진 키들이 모두 인쇄되어 있었는데 F1에서 F12까지 방향키, delete 키, 미디어 키, 매크로, 조명 밝기 등등 전부 function 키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경우 레이저 크로마 RGB 조명 효과가 가능한 제품인데 원래 레이저 제품의 경우에는 다양한 조명 효과를 적용하려면 레이저 시냅스에서 따로 설정을 해줘야 했지만 이 헌츠맨 미니의 경우에는 소프트웨어 없이도 최대 5개의 키보드 프로파일을 저장할 수 있고 RGB 조명 효과가 이런 식으로 hotkey를 통해서 그냥 변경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다만 역시 RGB 밝기는 엄청 막 눈이 시릴 정도로 밝은 건 아니고 헌츠맨 엘리트와 거의 동일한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RGB 밝기 더 강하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너무 어두워요. 그럼 이번에는 타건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확실히 같은 퍼플 스위치라도 소리가 미세하게 달랐습니다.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같은 스위치라도 무게, 하우징, 소재 등등 다양한 요소로 인해서 소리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일단 이 키보드는 휴대성을 극대화시킨 키보드입니다. 즉 메인 키보드 용도보다는 자주 키보드를 들고 다녀야 되는 상황 또는 태블릿 PC나 노트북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최적화된 키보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사용자에 따라서 F키와 우측의 방향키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책상의 공간이 협소한 분들에게는 메인 키보드로도 나쁘지 않을 제품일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여기에 무선 기능만 있었다면 진짜 완벽했을 텐데 그게 좀 아쉽고, 가격이 북미 기준 약 120달러라 미니 키보드 치고는 결코 저렴한 가격이 아니긴 합니다. 즉 역시 가격이 단점이네요. 어찌됐든 레이저에서도 이렇게 미니 키보드 라인업이 하나 생겨서 레이저를 좋아하는 소비자에게 선택의 폭이 넓어졌기 때문에 좋은 시도 같아 보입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 미니 키보드 문제 있어?